아니, 고등니지 샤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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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샤크. 아니네. 스 아니기. 샤크, 오고 샤크, 샤크는 아니잖아. 아니야. 그, 맹 참치 같은데. 참치 이거 달라. 고기 참치지. 저기 참치고, 그만 이거 참치, 이건 참치인가? 참치, 삼치 참치 아닌가? 아니다아니 아니다. 너무 이건 너무 크다 참. 그무 크. 끝나 그럼 뭔지 몰라. 간이스야 먹어, 미스야. 미스야 먹어. 아, 나이 음. 아, 여기 라플라포 라플라포. 가 어. 와 와, 어. 45사자 라플라포. 야포 삼백 고시피스도 일킬로. 이거 잡로 저거 어떻게 참치잖아. 여 프라이만 찌개 찌개 먹는 게안좋나 찌개. 요런. 나는 찌개가 진짜 맛있는데. 찌개 어. 이거 찌개 아니야찌개 찌개용으로 하는 거아빨야 거? 국 끓이는 거 어떤 거냐고 물어봐 아, 그냥 a 사 a m 물어봐, n o a Lamikinoa, Lamikinoa, 당이기 i k i n 이거 이거. 아니 냐. i 이거 a l a m 이거 i n o a l a 거 i k i n o a l a m i k i n 어? 이거 g o 작은 거 작은 오징어. o the m g o i n m going to 이 m g o i g 이거 엄마 그때 왜 요리 하던 거야? 시골에 사는 거. 수고하니까 있어. 있어. 이거 응. 이 요거 하고 요거 요거 맞지. 이거 맨 엄마가 할수있잖아똑같이 이거. 응. 사이즈. 있어 어. 작은 거좀 많이 어. 요몰 이거 이름 뭐지? 필리핀 이거 이름 뭐 같이 달라. 고

<laughs> 고기도 돼. 서 미안하잖아. 저쪽에서 팔고. 미안하니까. <웃음> <웃음> 아. 자기고 자기 뭐야? 는 거. 돈은 자기가 갖고 고 가져이로모자라조 모자라네 아니야. 아 요, 요렇게 한 거야. 아 바구니 바구니 하고. <웃음> <바기스케>. <웃음> 음. <웃음> <웃음> 음. 아 이거 달러 오코아 어. 가 싸다. 그렇지? 데 이게 투거 투거 걸라. 세운아 세운어

완 전에 이거도 뭐라고? 이거 로 이거 뭐이뭐 이거 뭐한고이 이거 뭐오스 이거 뭐어고야 뭐라고? 이 뭐라고? 이거 뭐이게 뭐라고? 이거 뭐라고? 이거 뭐야고 이거 무많고 이거 뭐 이거 뭐 가시, 아, 그래. 요거는, 요거는 이거 라고 이거 뭐라고? 이 이거 뭐라고? 뭐라 이거 뭐라 이거 뭐라고? 이거 거 물물 <목소리> 물물 <목소리> 물물 <목소리> 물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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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 아니, 오1야고 하나 음, 참치. 참치 1kg 사. 어, 언어. 어. 맞다. 오늘. 와, 뭐, 다 사는 게 아니고 1킬로만 삽니다. 1kg만 삽니다. <laughs> <목소리> 음, 음. 이봉 1킬로가 도대체 얼마나 될라? 다 재가지고 넘을 것은데요 <목소리> 밥그릇, 밥그릇 무게 빼야되지. 2이이라2킬로이이게어 <목소리> 달. 관자 두개 토. 두칸 토. 음. 골. 배라고 빼야지 아, 그러 아, 그런 무게 빼고 가. 민원. 이 얼마로? 만